야담과 옛날 이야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옛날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옛날 어느 고을에 덕쇠라는 총각이 살고 있었습니다. 찢어지게 가난했지만 사내답지 않게 어여쁜 외모를 지니고 있었지요. 웬만한 여인 뺨칠 정도로 아름다운 목소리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방에 살고 있는 양반댁 따님들은 덕쇠를 늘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신기하게 쳐다보다가 이제는 흠모하는 것이었지요. 하지만 덕쇠는 따로 사모하고 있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덕쇠가 좋아하는 민씨는 과부였습니다. 덕쇠 친구들은 과부를 좋아한다고 하니 펄쩍 뛰었습니다. 친구들이 보기에는 그저 그런 여인으로 보였지만 덕쇠에게는 빠져나올 수 없는 미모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덕쇠 친구들이 말하길 멀지 않은 곳에 사는 조영감이 민씨에게 청혼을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덕쇠는 처음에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조영감 나이가 70을 훌쩍 넘은 데다 자녀도 2명이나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아들은 벌써 장가를 가서 손주도 둘을 봤습니다. 그런데도 덕쇠 친구들은 조영감과 민씨가 혼인할 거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덕쇠, 이 바보야, 생각을 좀 해봐. 조영감 나이는 많지만 재산이 어마어마하잖아. 민 씨가 혼인하지 못할 이유가 없지 않겠냐.
당황한 덕쇠는 그날 밤에 몰래 민씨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등불 앞에 앉아있는 민씨의 그림자만 봐도 가슴이 쿵쿵 뛰었습니다.
마님, 쇳내 덕쇠라고 합니다.
민씨가 천천히 문을 열었습니다.
덕쇠가 아니냐. 이 늦은 시간에 갑자기 무슨 일이냐.
혹시 최근에 한 노인네가 찾아와서 혼인을 청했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민씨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덕쇠를 물끄러미 바라봤습니다.
그것은 왜 물어보는 것이냐.
그저 궁금하여 묻습니다, 마님.
과부에게 가장이 생기는 일인데 해가 되겠느냐. 조영감께서 이 미천한 몸을 받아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지.
그러자 덕쇠가 갑자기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겠어요.
마님, 어찌 그런 섭한 말씀을 하십니까?
왜 그렇게 정색을 하는 것이냐. 누가 보면 덕쇠가 나를 연정이라도 하는 줄 알겠구나.
마님이 어찌 미천하단 말씀입니까? 제가 마님을 얼마나 사모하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덕쇠는 목소리도 미성이라서 지나가는 여인들이 호감을 보일 정도였지요.
양반들은 여인으로 오해하고 골똘히 쳐다보기도 한답니다. 민 씨는 당황했는지 잠시 고개를 돌리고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그렇게 여린 얼굴을 하고 있으니 어찌 사내라고 할 수 있겠느냐. 그래가지고 사내 구실이라도 할 수 있겠느냐.
마님께서 제 사내 구실을 책임져 주십시오.
이 녀석 덕쇠야. 마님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구나. 오늘은 어서 돌아가거라.
하지만 마님.
어서 돌아가지 않고 뭐 하느냐.
덕쇠는 풀이 죽어서 그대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집에 돌아온 덕쇠는 시기와 질투가 폭발하면서 잠도 이루지 못하였지요. 민 씨는 덕쇠가 어린아이처럼 투정을 부리는 것 같았지만 그런 응석이 싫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만큼 덕쇠가 여인처럼 예쁘장하게 생겼기 때문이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친구들이 덕쇠 집에 들이닥친 것이었습니다.
덕쇠야, 그 얘기 들었냐? 조영감이 조만간 마님 집에 올 거란다. 바로 혼인을 청한다고 들었어.
그러자 덕쇠가 벌떡 일어섰습니다.
그게 대체 무슨 말이야? 그럼 마님이 혼인을 허락했다는 말이야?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무작정 쳐들어오는 것 같은데 말이야.
덕쇠는 분을 참지 못하고 조영감이 있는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조영감이 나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으려는 것이었지요. 뒤늦게 따라온 친구들은 덕쇠를 끌고 돌아왔습니다.
이놈아 덕쇠야. 아무리 사랑에 눈이 멀었다고 해도 그렇지 그런 법이 어딨냐. 너 그러다가 진짜 옥에 갇히는 수가 있어.
덕쇠는 그날 밤에도 민 씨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덕쇠야, 오늘은 또 무슨 일이냐.
마님 들으셨습니까?
무슨 소식을 들었길래 이렇게 몰래 찾아왔느냐. 여기까지 어두컴컴해서 걸어오기 힘들었을 텐데 계속 이렇게 오는 게 힘들지도 않느냐.
힘들 리가요, 마님. 저는 그저 마님이 걱정이 돼서 이렇게 찾아온 것입니다.
내가 매일 너에게 서찰이라도 보내야 안심하겠느냐.
농을 칠 때가 아닙니다, 마님. 조영감이 무작정 쳐들어와서 마님을 데려갈 작정인 것 같습니다.
말을 좀 가려서 하려무나. 그래도 조영감께서는 지체 높은 양반댁 어르신이다.
그래봐야 나이 많은 호라비가 아닙니까?
덕쇠 이놈. 말을 가려서 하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래도 나라 일을 하신 양반인데 그게 무슨 버르장머리 없는 말투냐. 네가 존중을 받고 싶으면 상대방도 존중할 줄 알아야지.
제가 어찌 조영감을 존중할 수 있겠습니까? 마님을 무작정 데려간다고 하는데 어찌 안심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새 힘이 빠진 덕쇠는 민 씨 앞에 풀썩 주저앉았습니다.
그리고는 땅이 꺼지도록 한숨을 푹 쉬는 것이었습니다. 민 씨는 결국 웃음이 나오고 말았지요.
마님, 웃음이 나오십니까? 저는 매일 마님 걱정 때문에 잠도 못 이루고 있습니다.
이를 어이 할꼬. 과부를 잊지 못하여 잠도 못 이루는 총각이라니. 너무 가여워서 눈물이 다 나오려고 하는구나.
아무래도 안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같이 가시지요.
이 야밤에 어디를 간단 말이냐.
덕쇠는 얼른 민 씨의 손을 잡고 자신이 사는 집으로 데려왔습니다. 덕쇠의 부모님이 먼 지방으로 친구들을 만나러 간 덕분에 방은 비어 있었습니다.
덕쇠야, 하도 졸라서 같이 왔다만 부모님이라도 오시면 어쩌려고 이러느냐.
마님을 꼭 우리 집에 데려오고 싶었습니다.
민 씨는 덕쇠가 어린아이같이 떼를 쓰니 웃음이 나왔습니다.
마님, 오늘은 꼭 여기서 주무셔야 합니다.
알겠다, 이 녀석아.
저는 바로 시장에 가서 마님이 좋아하시는 생선을 좀 사오겠습니다.
이 늦은 시간에 간단 말이냐. 그러다 다치면 어쩌려고 그러느냐.
염려 붙들어 매십시오, 마님. 제가 아는 상인들이 있는데 일부러 마님 오는 시간에 맞춰 기다리라고 하였습니다.
민 씨는 기가 막히면서도 덕쇠의 활기찬 모습에 또 한 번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덕쇠는 시장이 아니라 민 씨의 집으로 뛰어가고 있었습니다. 방에는 여전히 민 씨의 야릇한 향기가 남아 있었지요. 대체 덕쇠는 민 씨가 없는 집으로 왜 돌아온 것일까요? 덕쇠는 갑자기 옷장에서 치마저고리를 꺼냈습니다. 그리고는 머리를 곱게 빗는 것이 아니겠어요. 허리를 질끈 동이고 치마를 입는 것이었습니다. 얼굴에 치장까지 하니 영락없는 여인으로 보였습니다. 경대 속의 덕쇠는 자기도 놀랄 정도로 어여쁜 여인이었지요. 대문을 잠그고 방으로 돌아온 덕쇠는 이불을 깔고 드러누워 자는 척하고 있었지요. 아니나 다를까. 고요한 밤을 깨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조영감이 몸종들과 함께 몰래 들어온 것이었지요. 몸종들이 먼저 담장을 몰래 넘어서 대문을 열었습니다. 조영감은 옆으로 돌아누운 덕쇠를 보더니 무작정 사랑 구걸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부인, 여기 조씨가 왔소이다. 밤낮 가리지 않고 그대 생각에 잠이 오지 않았소이다.
어쩔 수 없이 실례를 무릅쓰고 이렇게 왔구려.
덕쇠는 겨우 웃음을 참으면서 쥐어짜듯이 여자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저는 이미 일편단심 서방님을 잃었습니다. 그러한 제가 어찌 나리의 여인이 될 수 있겠사옵니까?
부인을 잊을 수가 없어 이렇게 잠도 청하지 못하고 온 것이 아니겠소. 부디 이 가련한 노인네를 알아주시면 안 되겠소.
덕쇠는 이 욕심 많은 노인네를 골리는 것이 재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나리께서 해주실 일이 있사옵니다. 저를 위해서 뭐든지 하실 수 있사옵니까?
원하시는 것이 있소이까? 뭐든지 말해 보구려.
내일 이 시간까지 금두꺼비 하나 가져와 주십시오.
금두꺼비라 듣던 것과 달리 재물에 욕심이 있으셨구려. 원한다면 더 많이 갖다 드릴 수 있소이다. 또 원하는 것이 있소이까?
매일 이 시간에 계속 가져다 주실 수 있습니까?
그렇다마다요. 원하신다면 365일 매일 가져다 드릴 수도 있지. 옳거니 지금이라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소.
조영감은 바로 몸종을 시켜서 금두꺼비를 가져왔습니다.
이거 보시오 부인. 부인이 원하는 금두꺼비가 왔소. 이제 그만 얼굴을 보여주시구려.
덕쇠는 잠시 부자라도 된 것 같아 기뻤습니다. 민 씨에게 접근하지 못하게 하려고 시작한 일이 이상한 전개로 가는 것이었지요. 덕쇠는 갑자기 사기를 치는 것 같아 죄책감이 들었습니다.
부인, 그대의 목소리만 듣고 이대로 갈 수는 없소이다.
그때 조영감의 몸종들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덕쇠는 놀라서 몸을 움찔하였지요.
보쌈을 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프지만 어쩔 수 없소이다. 오늘은 꼭 부인을 집으로 데려가야겠소.
몸종들이 주변에 보이는 버선짝으로 덕쇠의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이불로 몸을 감싸더니 등에 지고는 방을 나온 것이었습니다. 덕쇠는 얼굴을 가리려고 어떻게든 고개를 돌리고 있었지요. 조영감은 민씨를 데려갈 생각에 정신이 없었던 모양입니다. 덕쇠의 고운 피부를 본 몸종들은 역시나 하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대감마님께서 그렇게 사모하시는 과부가 어느 정도인가 했더니 곱긴 정말 곱구나.
그렇게 덕쇠는 조영감 방에 들어왔지요. 덕쇠는 얼굴을 빼꼼 내밀었습니다. 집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기다리는 민씨를 생각하니 답답할 지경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으로 나갔다가 들키면 목숨도 부지하기 힘들 것이 뻔합니다. 새벽에 몰래 빠져나올 생각도 해보았지만 몸종들이 돌아가면서 방을 지키고 있어 그것도 힘들었습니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조영감 몸종들과 친하게 지냈어야 했는데.
뒤늦게 후회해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덕쇠는 이불을 뒤집어 쓴 채 잠도 자지 못하고 밤을 샜습니다. 날이 밝아도 덕쇠는 얼굴을 보이지 않기 위해 이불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 조영감이 잠시 들렀지만 화가 났다는 핑계로 얼굴을 내보이지 않았지요. 조영감이 일을 마치고 밤늦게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부인, 아직도 얼굴을 보이지 않을 생각이오. 우리 집은 재산이 넉넉하오. 아들 녀석은 장가를 가서 손주 녀석도 봤지요. 그렇지. 지금 아주 어여쁜 딸내미가 있소이다. 우리 자식들 모두 부인을 어머니로 맞이할 준비가 됐소이다.
조영감은 결국 울컥하고 말았습니다.
며칠 전에 부인을 우연히 보았는데 여전히 꽃다운 나이로 보였소. 이제 마음을 돌리시고 저와 혼례를 올려주시면 안 되겠소.
하지만 덕쇠는 입을 삐죽거리고 있었습니다.
어디서 감히 혼례를 입에 담다니.
덕쇠는 일부러 가느다란 여인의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긴 탄식과 한숨, 슬픔과 노여움을 쏟아냈습니다. 이제 아무 대답도 하지 않기 위한 선언인 셈이었습니다. 덕쇠가 통대답이 없자 조영감은 답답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덮치고 혼례를 올릴 수는 없는 노릇이었지요. 차라리 다시 집으로 돌려보낼까도 생각했지만 이미 일은 벌어졌습니다. 과부를 납치해서 덮쳤다는 소문까지 난다면 혼례를 올리기 전에 옥에 갇힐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조영감은 그날 밤 슬그머니 딸 홍련을 불렀습니다.
홍련아, 아무래도 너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구나. 곧 어머니가 되실 분이니 정중히 모시도록 하거라.
홍련이는 조영감의 지극한 보살핌을 받으며 자란 덕분에 아주 어여쁜 여인이 되었지요. 홍련이 방에 들어와 어머니 어머니 하며 이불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조영감뿐만 아니라 금방 총각들도 좋아하는 애교라는 애교는 다 부려보았지요. 난데없이 처녀의 목소리가 들리자 덕쇠는 빼꼼히 얼굴을 내밀고 홍련의 얼굴을 훔쳐보았습니다.
욕심 많은 노인의 딸이라고 하니 별 기대도 하지 않았던 덕쇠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책에서만 읽었던 꽃 한 송이가 와 있는 게 아닙니까? 게다가 어머니한테 애교를 부린답시고 소복 차림으로 들어온 겁니다. 민 씨와 비교가 될 것은 아니었지만 경국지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덕쇠는 일부러 슬픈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몰래 끌려온 자신을 한탄하더니 슬그머니 홍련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어여쁜 여인이 있었구나. 푸른 물속에서 노니는 봉황새를 본 것처럼 내 불편한 마음이 싹 가시는구나. 정자도 아니고 시장도 아니고 우거진 숲속에서 봤더라도 모두가 반할 얼굴이도다.
홍련은 기분이 좋아서 다시 애교를 부렸습니다.
어머니, 이런 칭찬은 평생 처음 들어봤사옵니다. 역시 듣던 대로 목소리도 아름다우셔요.
덕쇠의 가슴 속에는 이미 뜨거운 욕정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당장이라도 홍련이를 이불 속으로 끌고 와 밤이 지새도록 속삭이고 싶었습니다. 결국 덕쇠는 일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이제 모녀지간이니 서글픈 마음을 위로해보자꾸나.
홍련은 덕쇠가 시키는 대로 옷을 벗고 이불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덕쇠는 이것이 바로 전화위복이구나 하고 여기저기 한껏 부풀어 오른 욕정을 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홍련의 앵두 같은 입술을 탐해 보았습니다. 허리를 감쌀 때는 꽃이 만개한 나뭇가지의 향기가 품속에 들어오는 것처럼 황홀했습니다. 홍련도 한창 나이라 그런지 어머니가 될 뿐이라는 것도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절구질을 하는 듯 쿵쿵 내려앉는데 홍련이는 이렇게 자신의 몸이 심하게 요동치는 일을 경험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 쾌락은 이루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날이 밝은 줄도 모르고 한껏 즐기고 있었지요. 나라일 때문에 나갔던 조영감은 방에서 인기척이 없자 의아했습니다. 조용히 방으로 들어간 조영감은 조용한 목소리로 두 사람을 깨우려 했습니다.
모녀가 이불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보니 내가 다 기쁘구려.
하지만 이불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조영감은 이제 딸이 있으니 직접 손으로 이불을 치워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이불을 치웠더니 홍련이만 있는 것이 아닙니까?
부인은 어디 있느냐? 아니지, 너의 어머니는 어디 있느냐?
사실 두 사람은 이불 속에서 한창 뒹굴다가 서로 얼굴을 보게 되었습니다.
홍련이는 처음에는 소스라치게 놀랐지만 양반댁 따님들도 그렇게 흠모한다는 덕쇠라는 것을 알고 오히려 기뻐했던 것이죠.
도련님이 바로 덕쇠로군요. 제가 도련님을 얼마나 사모했는지 모르시지요? 늘 도련님의 꿈을 꿨는데 이렇게 이불 안에 들어오시다니.
홍련이는 수줍어서 몸을 비비 꼬는 것이었습니다. 덕쇠는 자신을 몰래 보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홍련이는 자초지종을 모두 듣고 주저하지 않고 보내주었습니다. 덕쇠가 그동안 과부 민씨를 좋아해서 벌인 일이었는데도 이해한 것이었지요.
도련님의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누군가에게 연정을 둔다는 것은 마음이 아프면서도 새로운 희망을 주니까요. 저 역시 도련님을 사모하면서 늘 내일을 기다립니다. 도련님과 만날 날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기적처럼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부디 잘 해결하십시오.
홍련이는 민씨가 보내달라고 해서 그저 보내준 것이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뒤늦게 집으로 돌아온 덕쇠는 밥을 하고 기다리고 있는 민씨와 마주쳤습니다.
대체 어디에 있다 온 것이냐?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느냐?
송구하옵니다, 마님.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사옵니다.
그래, 어디 그 피치 못할 사정 들어보자꾸나.
덕쇠는 민씨를 사랑하기 때문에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자신이 민씨로 여장을 해서 조영감의 마음을 돌려놓을 작정이라는 것도 모두 말했습니다. 민씨는 황당하면서도 홍련의 얘기까지 듣더니 조용히 입을 가리며 웃기 시작했습니다.
너도 참, 너는 내가 그렇게도 좋으냐?
그렇사옵니다, 마님.
그런데 이를 어찌할꼬. 듣고 보니 그 홍련이라는 아이가 너를 무지하게 좋아하는 것 같구나. 이불 속에서 밤새 뒹군 듯한데 그래 놓고도 내게 네 여인이 되라는 것이냐.
그건 잠시 제가 미쳤나 봅니다.
그때 문 밖에서 누군가의 기척이 들렸습니다. 밖을 나가보니 조영감과 딸 홍련이 온 것이었습니다. 결국 홍련도 덕쇠와 있었던 일을 그대로 조영감에게 전했던 겁니다. 조영감은 속은 것이 분했지만 차분히 생각해보니 서로 나쁘게 결론 내릴 일은 아니었습니다. 조영감은 그대로 민씨에게 청혼을 하고 딸 홍련은 덕쇠와 혼인하라는 것이었지요.
조영감도 덕쇠의 소문을 익히 듣고 알고 있었습니다. 양반댁 따님들도 흠모한다고 해서 마침 궁금하였지요. 이렇게 그 얼굴을 직접 보고 있으니 정말 남자가 봐도 아름다웠습니다.
내가 정말 감쪽같이 속았구나. 그게 다 부인을 아껴서 벌어진 일이잖느냐. 이렇게 보니 정말 훤칠하구나. 몸집이나 목소리나 모두 여인네 같지만 뭐 어찌하겠느냐. 내 딸이 좋다 하는데.
결국 덕쇠는 자신이 그동안 민씨를 여인으로 사랑했던 게 아니라 모성애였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었습니다. 덕쇠는 그것을 남녀 간의 사랑으로 착각한 것이었지요. 민씨는 덕쇠가 나이에 맞는 제 짝을 찾길 간절히 바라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덕쇠가 아이처럼 투정을 부려도 모두 받아준 것이었습니다. 봉황구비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봉황이 이에 난다는 뜻으로 봉황이 서로 짝지어 나는 것처럼 부부가 서로 화목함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입니다. 남의 혼인을 축하하는 말로도 쓰입니다. 짚신도 제 짝이 있다. 천생배필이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누구에게나 그에 맞는 짝이 있는 법이지요. 야담과 옛날 이야기는 앞으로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모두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